장사의달인 창업티비에서 참치 이자카야 브랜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 이후 술 문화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먹고 죽자는 문화에서 이제는 일 차 많아야 이 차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부터 방문 가능한 술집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이 차 여덟 시 아홉 시에 첫 손님 들어오면 일 회전에 그처 매출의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 차부터 방문 가능하게 식사가 가능한 메뉴가 있어야 술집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육초 참치 이자카야는 일 차부터 이 차, 삼 차까지 가능한 콘셉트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참치 육회 이자카야 초밥 메뉴로 차별화된 메뉴 구성이 특징입니다. 메뉴 구성 폭이 넓지만 초보자도 가능한 수준의 레시피로 조리가 단순한 특징이 있습니다. 참치집은 무한리필로 원가율이 높고 전문 조리사가 필요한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행을 타지 않는 성숙기의 창업 아이템이고 충성 고객층이 있는 메뉴입니다. 이자카야는 인테리어 비용이 높고 이 차 술집으로 매출의 한계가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테이블 단가가 높고 마진율이 좋은 창업 아이템입니다. 육초 참치 이자카야는 참치집 이자카야, 초밥집의 장점을 합친 신개념 술집 브랜드입니다. 참치집 이자카야, 초밥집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을 줄인 것이 특징입니다. 조리를 간편화하고 마진율을 높였습니다. 초밥을 판매하여 일 차 손님을 유도하고 상권에 따라 원하는 매장의 경우 점심 영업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이자카야 메뉴를 보강하여 이 차 손님, 삼 차 손님이 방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참치집 이자카야 메뉴로 높은 테이블 단가와 마진율이 확보된 브랜드입니다. 이자카야 창업을 할 때 가장 큰 고민이 인테리어 비용입니다. 이자카야는 인테리어 비용이 다른 술집에 비하여 높게 나오는 편입니다. 육초 참치 인테리어비 확 줄였습니다. 도장, 조명 등 저비용 감성 이자카야를 만들고 있습니다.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한 형태의 브랜드입니다. 메뉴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참치 육회 세트 메뉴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인 참치가 있어 다른 매장과 차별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참치 육회 모듬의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또한 다양한 이자카야 메뉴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차부터 가능한 식사 메뉴로 육회초밥, 참치초밥, 후토마끼는 물론 우동, 덮밥 등의 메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이자카야 안주류가 구성되어 있고 매장에 따라 차등 적용된다고 합니다. 특히 이자카야는 조리를 간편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반조리 상태로 공급하여 조리 난이도를 낮추고 조리 시간을 단축하고 있습니다. 추가 매출 포인트로 배달과 테이크아웃이 가능한 술집입니다. 요즘은 배달 전문점은 배달 어플의 수수료 때문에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배달이 추가 매출로 한 명의 인건비, 임대료를 낼 수 있다면 감사하죠. 육초 참치의 경우 초밥, 참치, 안주류가 배달, 포장이 가능하여 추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창업자금이 부족한 경우 주류 대출을 통한 무이자 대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매장 평수는 이십 평 내외 작은 평수에서도 창업이 가능한 창업 아이템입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 시대에는 멀티가 가능한 창업 아이템이 경쟁력 있습니다. 외식업 창업을 생각한다면 한 번쯤 고려해봐도 좋을 창업 아이템입니다.